안녕하세요. 오늘의 시승은 QM3입니다. 제가 일찍 잠들어서 밤늦게 깼는데 제가 알고 있던 그린카 렌트카가 있더라고요. 보니까 시간제로 차를 빌리는 차인데 분당 쪽에 QM3 차량이 있어서 잠도 안 오고 해서 느지막이 이렇게 나와서 QM3를 타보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이 새벽 3시고요. 지금 분당에서 시작을 해서 여기 잠실까지 왔는데, 일단 가장 궁금했던 연비 부분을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일단은 여기 트립상의 연비로 한 시속 70에서 80 정도 주행했을 때는 29.9에서 안 넘어가요. 30 이상은 표시가 안 되나 생각이 들 정도로 70에서는 연비가, 일단 트립상의 연비가 측정이 안 되는 정도고 80 이상, 90 이렇게 쏴줘야 연비가 트립상에서 변화되는 게 보이기 시작하네요. 그래서 지금 대충 연비가 24 정도 나왔습니다. 24 정도. 근데 트립상의 연비가 요즘 20 이상에서는 좀 정확도가 떨어진다는 얘기가 있어서 5에서 10% 정도 차이가 난다고 해도 지금까지 연비가 왔을 때 고속 주행이 한 70km, 고속은 아니죠. 아무튼 70km, 시속 70km로 달렸을 때 연비가 25 이상은 충분히 마크해 주는 것 같고, 지금 평균 연비도 아무리 보수적으로 봐도 한 22 정도 이상은 지금 찍어주고 있네요. 지금 카메라가 좀 문제가 있어서 다시 출발을 해볼게요. 그리고 출발합니다. 일단 가속감 자체는 DCT 자체 듀얼 클러치 미션인데 가속감은 상당히 좋아요. 지금 이렇게 출발했을 때 변속 충격이 거의 없습니다. 제가 여러 차 타봤지만 요즘 차들이 DCT들이 어느 정도 상당히 오르는지 모르겠지만 상당히 지금 변속될 때 가속감에 변속 충격이 아예 없어요. 이게 보통 일반 미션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아예 없습니다. 변속감은 아주 좋다. 디젤이 초반에 잡아 끄네 마네 그런 얘기는 별로 나올 게 없겠어요. 다른 차들보다 충분히 빨리 달렸고 비슷하게 달렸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그런 느낌은 별로 없었고, 시승감 자체는, 승차감 자체는 상당히 좀 소프트해요. 소프트하면서 댐핑은 좀 약간 짧게 잡아놓은 것 같고 댐핑 폭 자체는 그렇게 큰 것 같지는 않아요. 하지만 이 SUV, SUV라고 해도 높진 않고요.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CUV인데
안전운전하십시오.
좀 흔들림이 약간, 롤링이 약간 있죠. 근데 그 롤링이 그렇게 길진 않아요. 그냥 짧게 그냥 오고 사라지는 그런 정도고,
도로운전이 빈번한 구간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승차감은
안전운전하십시오.
어떤 여타 SUV라기보다는 그냥 해치백 타는 느낌이 살짝 든다. 그리고 경숙성은
단속 구간입니다. 시속 km 방향으로 주행하십시오.
제가 베라크루즈를 타봐도 한 90 정도면 양쪽에서 풍절음이 올라오기 시작하거든요. 그것도 크게 차이는 안 나는 것 같고, 특징적인 거는 한 2000rpm 정도에서 디젤 엔진의 그 특유의 터보음이라고 하나요? 이게 아마 터보 엔진이겠죠? 슉슉슉 하면서 이렇게 올라오는 터보음이 있어요. 그 터보음이 잘 들리네요. 연비는 꾸준히 24 정도. 고속에서 연비를 내리지만 120, 130 가면 이제 현격하게 떨어지겠죠. 아무래도 배기량이지. 이렇게 비교적 큰 유천에도 크게 출렁이지 않고 금방 자세를 잡는 편입니다. 풍절음도 크게 거슬리지 않아요. 닛산 큐브나 풍절음이 기억에 남는 건 큐브나 아베오처럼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아베오도 비교적 풍절음이 80부터 빨리 올라오는 편이고 양쪽에서 잘 들리는 편인데, 거기에 비하면 조금 차량 형태라든지 그런 것 때문에 더 안 들리는 것 같네요. 양쪽 시야는 아주 좋아요. 아주 좋습니다. 사이드미러 사이즈도 적당한 편이고, 너무 커서 혹은 네모져서 풍절음을 야기한다거나 그런 모습은 아니네요. 아무튼 이 차의 가장 중요한 부분은 연비겠죠. 출발한 이후 연비가 24.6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사용 연료량은 0.7리터라고 트립상에 표시가 돼요. 보니까 그런 기능이 있네요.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공인연비가 18.5 정도로 나와 있는데 고속에서는 그 이하 찍기가 불가능할 것 같고, 그 다음에 폭주족이면 가능하겠죠.
안전운전하십시오.
폭주족이라면. 고속도로를 접어들었는데 좀 멈출까요?
안전운전하십시오.
방금 좀 고속으로 달려봤는데 100에서 한 120 왔다 갔다. 연비가 한 16, 17을 못 넘어서네요. 110 이상에서는 연비가 현격히 떨어지는 모습이고요.
트로트 들려차는 타고 싶은 파란시입니다.
이 차에 아무래도 가장 좋은 연비 좋은 구간은 70에서 80 정도가 되겠습니다. 100에서 떨어지고요. 110, 120은 현격히 떨어집니다. RPM은 2000rpm 정도를 유지하는데 2500, 그 사이 정도 왔다 갔다 하는데 비교적 주행 성능은 좋은 편이에요. 하지만 연비는 소음도 좋은 편이고, 차 클래스를 생각했을 때 소음도나 이런 것도 좋은 편인데, 그 대신 연비는 16, 17대로 급격히 떨어지네요.
아무튼 이 차는 7, 80으로 최적화 된 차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90, 80, 70 이렇게 내려오니까 연비는 다시 22.5로 다시 올라갔어요.
잠시 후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단속 운전하십시오.
네. 그래서 120을 넘어서는 주행에는 적합하지 않아 보이고, 하지만 차세 어떤 차의 강성은 충분히 느껴집니다. 그렇게 버거워한다거나 차가 터져 나갈 것 같다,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 RPM도 2000 RPM 정도면 디젤 엔진에서 충분히 번잡하지 않다고 느낄 수 있는 정도의 RPM대고,
잠시 후 역행도로 역류 구간입니다.
급히 가기에는 좀
서행 운전하십시오.
비용이 드네요. 같은 이유로 어떤 유럽 차들은 보면은 2.0대에 많이 몰려 있고 국산 차들은 1.7 디젤에 많이 몰려 있는데, 고속 연비에서 차이 날 수 있는 이유가 이런 이유가 아닐까 싶습니다. DCT 미션을 달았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고속에서 연비가 급격히 떨어진다는 거는 국산차도 어떤 차들도 예외는 아니겠죠. 도심 라인업이다 보니 아무래도 출력의 한계가 있고 그러다 보니 연비가 떨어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비교적 고속에서도 연비가 나와주길 바란다 했을 경우에는 2.0 이상의 디젤을 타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고, 조금 안 좋은 부분이 있다면 지금 헤드라이트가 지금 오토로 해놨는데 일단 앞에 한 10m, 20m 앞쪽만 밝아요.
사고 단속 운전하십시오.
끄면 꺼지고. 그건 많이 불편하네요. 그리고 뭔가 지금 앞쪽으로 음영이, 그러니까 그림자가 지는데 별로 익숙하지 않은 모습이에요. 좀 불편하네요. 시야도 약 한 15m 정도밖에 이르지 않습니다. 지금 모드는, 헤드라이트는 오토 모드인데 앞에 15m밖에 안 보여요. 그나마도 왼쪽 양쪽에 두 군데 그림자가 생깁니다. 이건 좀 황당하네요. 하이 빔을 켜야지만 비교적 그 그림자가 없어지거든요. 보니까. 근데 계속 하이 빔을 켜고 달릴 수도 없는 노릇이고, 네, 지금 보면 맞아요. 렌트카 상태가 그런지 모르겠는데 비교적 신차라 과연 그게 이상이 있을까요? 아, 분명히 켜져 있기는 해요. 앞에. 근데 여기 두 군데 그림자가 생깁니다. 시야도 상당히 좁고요. 시야가 너무 좁습니다. 하이를 켜야 보여요.
다른 장점에도 불구하고 이건 많이 단점이네요. 야간 주행에 있어서 하이 빔을 켜야 보인다. 끄면 시야가 많이 좁다. 차량 모르겠다. 오른쪽은 비교적 넓은 것 같은데 왼쪽에는 그림자가 많이 져요. 이거 나중에 확인해 봐야 될 것 같고, 이 차는 결론은 80에서 최고입니다. 80에서 7, 80. 자, 그래서 대략 고속주행 마쳤고요. 고속주행 연비는 25로 마감하였습니다. 뭐 중간에 막 달리기도 했고요. 그래서 뭐 정확한 연비를 제가 측정한다기보다는 1.5 DCT의 느낌이 어떤가, 고속에서는 그렇다, 그리고 어느 정도 속도에서 최적의 연비를 보이느냐, 뭐 그 정도 그냥 감을 잡기 위해서 지금 시승을 해보고 있는 거고요.
교통정보 시속 구간입니다.
이제는 약간 뭐랄까, 딱딱한 주행을 해볼까 합니다. 중앙 쪽 가는 오르막 도로를 향하고 있고요. 제동력이 약 11초 정도로 나와 있는데 제 느낌으로는 보시면 가속해 볼게요. 터보가 꺼지면서 변속 충격이 매우 없습니다. 제가 100까지, 100에서 120까지도 잘 밀어붙이는 편이고 속도감이 아주 좋습니다. 보세요. 가속해줍니다. 70, 80, 꾸준히 밀어주죠. 꾸준히 밀어줍니다. 100이에요. 뭐 변속기가 마음에 드네요. 변속기가 <laughs> 뭐 기존 고형 미션이라든지 그런 느낌 없이, 뭐 헛도는 느낌 없이 내가 필요한 만큼, 내가 밟은 만큼 잘 받아주는 것 같아요. 밟으면 변속, 아, 시원시원합니다. 이렇게 달려도
구름 빈번한 구간입니다.
제가 다시 약간 밟을게요 하면서 연비 지켜서 다시 했는데, 이렇게 밟았다 뗐다를 반복을 해도 23 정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잠시 후 교통정보 시속 구간입니다.
23. 아마 시내에서 막힐 때 연비가 많이 떨어질 것 같아요. 근데 고속에 그냥 무조건 달리기 시작하면 연비는 밟아볼게요. 흔들어도 보고. 아, 좋아요. 정말 좋습니다. 90, 100. SUV보다는 정말 약간 해치백에 가까운 느낌이네요. 밤에 차가 주변에 한 대도 없고 지금 시간이 새벽 3시 반이기 때문에 제가 안양으로 넘어가는 오르막인데 꽤 길어요. 오르막만 한 1km 넘는 것 같은데 또 어떤 모습 보여주는지. 무엇보다 밟아도 연비가 안 떨어지니, 네, 100까지는 연비가 안 떨어지다 보니 주행 스트레스가 적죠. 그냥 밟아도 되겠다고 막 밟습니다. 그냥 그래봐야 100이지만 운전하기에 토크로 밀고 가는 것 같아요. 아마 이 차도 차 무게가 비교적 덜 나와서 그런 건지 깜빡감 없이 저렴하게 잘 주행이 되시고요. 보통 2리터 디젤로 이렇게 시승하고 나면 차 안 막히고 이래저래 멈췄다 섰다 갔다가 밟았다 말았다 15, 16 정도 해주는 반면에, 물론 제가 이 차 성격에 맞게 운전을 했는데 22 정도, 23 정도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게 트림 연비가 맥시멈 10% 정도 차이 난다고 했을 때도 감안해도 20km 정도 리터당. 그러니까 2.0 디젤에 비해서 소극적으로 운전했을 때 평균 연비로 에어컨 틀고 20, 30% 이상은 나와준다는 얘기죠. 아마 이 정도 운전 습관이었으면 가솔린의 경우에는 제가 봤을 때는 평균 연비로 12를 못 넘겼을 거예요. 2배 정도 정체를 많이 경험하지 않는다면 평균 2배 정도는 충분히 누구나, 특히나 안전운전, 방어운전을 흔히 하시는, 근데 물론 막 고속도로에서 140, 150 막 밟는 분들은 함께 연비를 느끼실 수 없을 거예요. 프리우스나 차들도 마찬가지긴 하죠. 그 차의 주행법에 맞게 운전을 하셔야 그 차의 장점을 느낄 수가 있죠. 초지일관 나는 내 스타일대로만 달릴 거야 하면 그 차가 나온 컨셉을 느낄 수가 없습니다. 스포츠카는 스포츠카대로 재미가 있을 것이고 QM3는 QM3대로 즐거움이 되죠. 오늘 승차감도 좋습니다. 확실히 요즘 승차감들은 많이들 상향 평준화 된 것 같아요. 핸들링도 깔끔하고요. 전혀 부족함이 없습니다. 하면서 하면서 터보가 터지죠. 또 이렇게 1시간 몇 분
잠시 후 교통정보 시속 구간입니다.
타다 보니 그냥 이 차가 그냥 좋게 느껴져요. 보통 차들이 다 그렇습니다. 그냥 타다 보면 적응이 돼요. 좀 시끄러운 거 모르겠고 길이 좋으니 차도 좋게 느껴지죠. 확실히 길 따라 차 따라 영맨 눈치 볼 필요도 없고 그린카들도 좋은 것 같네요. 거의 그린카 광고가 됐네. 그냥 궁금한 차 한 번씩 타보고 싶다 할 때 한두 시간씩 빌려서 이렇게 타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예전에 자방에 어떤 분이 그렇게 해서 페이스맨 디젤 시승기를 올리셨던데, 저도 그걸 보고 지금 회원을 가입해서 이렇게 하고 있는 거죠.
잠시 후 가변속도 단속 구간입니다. 주의하십시오.
다분히 느낌은 유럽차입니다. 유럽차예요. 이런 말하기 뭐하지만
세계 최고 시속 용인시입니다.
트랙스가 어서 디젤이 나와야겠네요.
과속 단속 과발 구간입니다.
트랙스 디젤이 나온다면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이 배기량에 이 디젤이 갖는 어떤 장점이라든지, 경쟁차는 많을수록 좋으니까 아무래도.